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구동사를 배워봅니다. 쉬운 구동사죠. 한 중삼이나 고일 때쯤은 배우는 단어죠. 어, bide인데 a는 처음에서 끝을 말하는 거고 에, bide는 살다예요. 머물다. 그리고 by는 옆에서예요. 그러니까 옆에 살려면 뭐예요? 어, 원래는 그래서 옆에 사는 거, 어? 따라서 abide는 원래 그 음, 참다의 뜻도 있어서 live with나 마찬가지예요. put up with나 마찬가지. 직 어, 따르 따르는 거죠. 어, 참 참고 지내는 거죠. 또 처음부터 끝까지 살, 살면서 따르고 지키고 고수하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 How's that? 예, 뭐 이, 이것은 그게 그거 뭐 뭐라고? 어, how's that? 이게 에, 뭐라고? 요즘 말로는 come again, 옛날 말로는 how's that 이렇게 쓰기도 한 거예요. 뭐라고 했다고? Well, 뭐 most folks, 사람들은 seem to think they are right. 자신들이 맞고 아빠는 틀리다고 하던데요. They certainly entitled to full respect for their 의견에 대해 자기 의견에 대해서 완전히 존경을 받을 조, 자격이 있는 건 확실하다고 아빠는 말했다. But 하지만 before I can live with other folks, 다른 사람들과 살 수 있기 이전에 나는 I got to live with myself. 내 스스로와 살 수 있어야 된다. The one thing that doesn't abide by를 써야 어, 지키다, 따르다 이런 뜻이에요. 다수의 규칙을 따를 수 없는 한 가지는 a person conscience, 양심의 양심 문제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A에 들어갈 거 따르다의 뜻이 되는 by가 답인 겁니다. by, by를 써야 돼요. 어, 원래 예, 함께 사는 거죠. 어, 살다 처음부터 시종일관 따르는 거 사는 거에서 bide가 나온 단어입니다. 어, 내려가지요. 음, 잘 이해되시죠? 이런 숙어. 저도 한 중삼 때쯤 배웠던 단어 같아요. 중삼 때. 조금 제가 중삼 때라고 한다면 좀 일찍 배우긴 했는데 뭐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가 있죠. How's that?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Come again은 네 말 다시 나와라 그런 얘기죠. I beg your pardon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어떻게 생각해? 그게 어때서 뭐 이런 뜻도 있고 abide. Abide는 원래 머무르다 체류하다 이고 원래 변함없이 remain 이 뜻도 있어요. 근데 견디다 참다라는 거 함께 살면 뭐 하는 거예요? 참고 지내야 되죠. 아내하고 잘 살려면 참고 지내야 됩니다. 특별 어, 뭐 저항하다 그런 뜻도 있고요. 순수히 받아들이다 이런 뜻도 있는데 High German High German에서는 어, 이리비탄 이게 지금 왜 await 기다리다 이 뜻인데 기다리며 살다 이 뜻인데 이게 어원이 도움 안 되죠. 어는 좌우지간 참고로 시작이나 끝을 나타내기도 해요. Abide by 원리 규칙에 따라 행동하다, 결정 제해 등에 따르다, 협정 등을 지키다 고수하다인데 좌우지간은 이거는 어, 처음부터 끝까지 뭐 그런 의미예요. 옆에 살면서 살면서 하는 거 어, 지키는 거죠. 그게 all members must agree to abide by the 어, 클럽의 규정을 어, 규칙을 따를 것을 동의해야만 한다. A trustworthy man abide by 그의 마, 예, 말을 옆에서 사는 거죠, 항상. 그래서 말을 지킨다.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